알리에서 perler beads를 샀습니다. Let's go! 통에 비즈를 색상별로 정리합니다. 착착착 너무 쾌감이에요. Shake it 흔들어. 돌고래를 만들게요. 설명서는 음, 파파고야 도와줘. 접수를 그려봅시다. 돌고래 도안이 없어 달팽이로 대체. 자른 도안을 판 밑에 깔고 비즈를 올려줍니다. 핀셋이 은근 짜증나서 손으로도 마구마구. 이제 물통에 물을 받아 칙 뿌려줘요. 한 시간을 못 참고 드라이기 장전. 아이스크림 푸드 스 들면 완성. 달팽이 한 마리가 올라갑니다.